지문과 보기 박스를 떠올리면서 있었어 있었어 얘네들 있지. 죽을 때까지 일 등급 못 맞아. 있었어로 해결되는 거는 삼 등급까지야. 거기서 이제 더 나아가서 추론적 사고력 이런 게 좀 더 받쳐주면 이 등급. 거기다가 이제 독해력이나 뭐 이런 게 빵빵하게 쫙 올라오면 일 등급인 거야. 그래도 있었어 있었어로 삼 등급은 할 수 있다. 선생님, 그러면 사 등급부터는 뭐예요? 있었는데 없었어. <laughs> 분명히 지문엔 있었는데 내 기억엔 없었어. 여기부터 이제 사 등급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선생님, 그러면 육 등급, 칠 등급은 뭡니까? 그냥 지문에도 없었어. <laughs> 분명히 읽었는데 없었어. 그 밑으로는 뭐냐? 그냥 읽기가 싫은 거야. 그냥 나 이거 하기 싫어. 그냥 이거예요. 그 친구들도 지금 가르쳐주는 방법대로 따라하면 이제 쭉쭉쭉 해서 삼 등급까지는 누구나 국어는 갈 수 있어. 그 윗선이 문제가 되는 거야 이제. 알겠어요? 가르쳐주는 방법 잘 따라하고 지문 열심히 성의 있게 읽으려고 하고 시간 안에 풀기만 하면 일단 삼은 찍어 누구나. 그 다음에 이제 EBS 공부하고 기출분석해서 막 지문 어떻게 읽어야 되고 막 이런 것들 하면 이제 이 등급까지. 그 다음에 이제 고난도 지문에 대한 어떤 연습들. 이제 준킬러 지문이나 이런 거 나왔을 때 이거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막 이런 것까지 가야 일 등급이 뜨는 거야. 막 한 방에 다 날로 먹으려고 그래. 하루에 세 시간씩 한 달을 했는데 일 등급이 안 나옵니다. 당연하지 않나? 일 등급 맞는 애들은 그런 식으로 십구 년 살았을 텐데.